아직도 싱싱합니다. 저 위에도 생각지 않게 위험하진 않네요. 이렇게 홈 있는 곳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게 아, 여기 여기 명당이네. 야, 멋있다. 가오리바위 연소시장. 진단사. 안녕하세요. 오늘은 북한산에 왔습니다. 북한산 나월봉 좀 가려고 왔어요. 여기는 진단사 입구고요. 삼천사로 해서 올라갈 것 같습니다. 출발해 보겠습니다. 삼천사. 저 정면에 백운대, 그 앞에가 의상능선, 저기 비봉산. 현재 위치고요. 삼천사 입구. 오늘은 이렇게 해서 삼천사, 삼천사에서 계곡 따라 가다가 여기 나월봉, 이쪽 능선을 해서 나월봉 가, 부암 동암문으로 해서 이쪽 태고사를 해서 북한산성 계곡을 해서 북한산성 입구로 내려가는 코스로 하겠습니다. 여기는 삼천사 입구입니다.
삼천 탐방지원센터, 여기 화장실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정류장에서까지 오백 미터 한 십 분 걸렸습니다. 네, 여기서 왼쪽으로 가도 뭐 결국은 길 만납니다. 이쪽 오른쪽 길로 수복지. 저기 거리가 좀 짧습니다. 이렇게 길이 결국은 만납니다. 조금만 가면 이제 삼천사입니다. 옆에 왼쪽에 보이는 봉우리가 이제 의상능선이죠. 이쪽이 응봉능선 올라가는 길이죠. 삼호바위 비봉, 비봉이 이 점 삼 킬로미터. 옆에가 이제 다 왔습니다. 삼천사에 왔습니다. 왼쪽에 화장실이 있고요. 여기까지 일 점 이 킬로미터 이십 분 걸렸습니다. 삼천사산 보고 가겠습니다. 이제 계곡길로 올라갑니다. 아직도 단풍은 싱싱하네요. 코브라바위입니다. 아, 단풍 이거 예쁘네.
아직도 이렇게 심심합니다. 여기 이정목이 나왔습니다. 삼천사에서 일 점 칠 킬로미터죠. 오른쪽은 비봉이라고 써있는데 올라가면 바로 사모바위 나옵니다. 여기서 계속 직진하시면 됩니다. 부암 동암문 방향으로. 물이 말라서 그렇지 여름에는 여기가 계곡입니다. 아, 단풍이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요 앞에 표지목에서 요 위에 요 길로 이렇게 올라가야 됩니다. 여기가 이제 나월능선 시작입니다. 대남문 이 점 삼 킬로미터, 부암동암문 구백 미터, 삼천사에서 일 점 구 킬로미터 왔습니다. 여기 대남문이라고 써있는데 여기 올라가면 문수봉, 그 어려운 길하고 쉬운 길 갈라지는 곳 거기 나옵니다. 이쪽으로 대남문 방향으로 여기 한 십 미터만 오면은 오십팔 다시 삼 이백육십이 미터 여기서 여기로 올라가면 시작입니다. 여기가 왼쪽이 용혈봉이고 오늘 가야 할 봉우리가 저기입니다. 나월봉. 계속 가보겠습니다. 의상능선 조망터가 나왔네요. 여기가 의상봉, 용혈봉, 용치봉, 그 다음에 오늘 가야 할 여기가 나월봉. 아, 조망바위가 나와서 왔습니다. 저 앞에가 삼천사, 여기가 의상봉, 용혈봉, 용치봉, 오늘 가야 할 여기 나월봉, 그 다음에 승가지능선이고 요 앞에가 사모바위 보입니다. 여기가 이렇게 응봉능선.
은평구 뭐 저 멀리 삼성, 왼쪽으로 한강도 보이네요. 상암동 쪽. 아, 좋네요. 아, 여기 아주 전망 좋기네. 나월봉이 횃불바위가 아주 딱 보이네요. 여기가 나한봉입니다. 여기 왼쪽이 나월봉. 아, 좋다. 저 위에가 횃불바위가 보이네요. 왼쪽이 이렇게 의상능선. 여기부터 이제 조금 리치 구간입니다. 이쪽은 이렇게 절벽입니다. 근데 그렇게 이 홈들이 다 있어서 생각처럼 그렇게 위험하진 않네요. 이렇게 홈 있는 곳으로 가시면 됩니다. 왼쪽으로 가야 되나? 왼쪽으로. 요 위에가 횃불바위입니다. 사사사.
이쪽으로 올라가도 되고요. 여기 조금 위험하니까 이쪽 왼쪽. 아우, 전망 한번 보고 이렇게 보면 여기 성벽이 있습니다. 아, 좋다. 으쌰. 이게 횃불바위, 촛불바위고 나침판바위 합니다. 이 앞에가 나한봉이고 저쪽 능선 쪽도 보이고요. 요 앞에 아, 백운대 좋네. 백운대, 인수봉, 만경대 다 보이죠? 여기가 나월봉입니다. 정류장에서 여기까지 삼 점 육 킬로미터, 한 시간 사십일 분 걸렸습니다. 여기 뭐 여기 가볼까? 어우, 여기가 의상능선 등산로 보이시죠? 여기 나월봉 가는 길. 저 뒤에가 이제 여기 넘어서 북한산인데 단풍 색깔은 뭐 이제는 다 떨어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어, 백운대도 정말 이쁘긴 하네요. 요 앞에가 이제 가오리바위죠. 저 앞에 가오리바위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 여기 명당이네. 여기 나월봉 횃불바위고요. 여기서 보면 지금 능선이 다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쪽이 위상능선, 저 끝에부터 시작하면은 이제 저쪽 아파트, 저쪽 끝에부터 하면은 이제 기자능선이죠. 그리고 향로봉까지 기자능선. 그 다음에 여기 삼천사, 삼천사부터 요게, 요게 이제 응봉능선. 그 다음에 삼천사 계곡 쭉 올라와서 이쪽으로 온 게 승가지능선. 그 다음 제가 한 게 지금 삼천사 이쪽에서 여기 요 앞에 이렇게 온 게 나월능선이죠. 그 다음에 저쪽에 이제 쭉 비봉능선이고, 여기에서 이제 이 앞으로 가오리바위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까 이쪽 성벽 쪽에서 계속 직진해서 가시면 됩니다. 아, 여기가 요 앞에가 가오리바위입니다. 아, 저 밑으로. 야, 멋있다. 가오리바위, 가오리바위입니다. 저 앞에 삼천사, 오른쪽으로는 백운대교죠. 백운대, 망경대, 인수봉, 무한봉, 능선하고, 아, 저 밑에는 아직도 단풍이 예쁘긴 한데, 여기가 이제 나월능선, 여기 이 넘어서가 인수. 인수 이제 저기 부암동암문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야, 여기가 아직도 이쁘네. 나월봉에서 내려왔고요. 아, 여기가, 여기 아직도 이쁘네요. 의상봉 일 점 팔 킬로미터, 가사당암문 일 점 오 킬로미터, 뒤에가 나월봉이고요. 여기가 부암동암문입니다. 삼천사 이 점 팔 킬로미터. 뒤로 가면 삼천사 원점 얘기 하시면 됩니다. 저는 여기서 왼쪽 부암동암문 쪽으로 해서 북한 산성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부암사지는 이렇게 단풍나무가 다 말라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가끔 한두 그루씩 있는데 단풍은 거의 뭐 이쪽은 끝난 것 같습니다. 여기가 부항사입니다. 부항사. 북한산성 이 점 구 킬로미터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중간중간 교육만 들어오고.
내려오니까 기억적으로 내려오니까 단풍이 이쁘네요. 중성문입니다. 여기는 대서문입니다.
오늘 산행 마무리 하겠습니다. 오늘은 나월봉을 한 번도 안 가봐서 나월봉 위주로 영상을 찍었고요. 뭐 단풍 산행은 아니고 단풍은 뭐 한 구십 퍼센트는 다 떨어진 것 같습니다. 아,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팔 점 이 킬로미터 세 시간 십 분 걸었습니다.